근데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하로 들어가는 물이 그러니까 땅 속으로 흡수되지 않고 다 우리는 어디로 갑니까? 다 관로를 타고 하천으로 가죠. 다 빨리 이제 빼는 겁니다. 물을 빼는 거예요. 그거 넘치지 말라고. 근데 거기서 생기는 문제가 뭐냐? 집중호우가 왔어요. 우리나라 특히 여름에 이제 막 엄청나게 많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럼 하천이 범람하죠. 홍수가 일어날 수도 있고, 거꾸로 우리나라처럼 이제 비가 올 때랑 안 올 때 차이가 많은 그런 나라에서는 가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비가 안 올 때. 예. 그 다음에 아까 이제 말씀드린 지하수의 문제. 그래서 이게 물순환이 왜곡되는 겁니다. 그리고 근데 이게 도시열섬이랑 무슨 상관이냐? 상관이 있습니다. 자, 불투수 면적이 증가하니까 일단 토양으로 흡수되는 비, 물, 강우가 적죠. 자, 토양으로 비가 막 왔을 때 흡수가 되면 이 흡수된 물에 의해서 이 대기에 냉각 효과가 생깁니다. 즉, 지표 밑에 물이 흡수되어 있던 물이 냉각 효과를 가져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불투수 면적이 증가해서 물순환이 왜곡되기 때문에 요건 결국 냉각 효과가 떨어진다. 쉽게 얘기해서 더워지는데 그걸 이렇게 시원하게 해주는 효과가 떨어진다 이거죠. 예. 이 불투수 면적의 증가는 도시 문제의 대표적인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대기에도 영향을 끼치는 거죠. 도시열섬 이런 것도. 그다음에 이제 열 흡수율이 높은 재료 사용이죠. 뭐 예를 들면 아스팔트, 콘크리트. 여러분 땅이 아스팔트 여름에 그 지글지글 하잖아요. 더우면은 막 거기서 막 아지랭이 막 피어오르잖아요. 열을 흡수를 많이 하면 당연히 더워집니다. 이 반사를 해야 되는데, 특히 아스팔트나 이런 걸 주로 검은 계통이잖아요. 색깔이. 검은색이 또 이제 흡수를 많이 하죠. 그다음에 이제 빌딩이 많죠. 빌딩이 밀집돼 있으니까 뭐 이런 것들의 어떤 그 변화 때문에 기본적으로 가지고 오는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다가 아니라 그 다음에 또 대기 오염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대기가 오염되어 있는 상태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제 스모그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고, 스모그가 열을 가둬요.
그래서 이제 열이 가둬진다는 얘기는 열이 밖으로 분산돼야 시원한데 이렇게 딱 정체돼 가지고 역시 더워지는 현상에 한 몫을 한다. 그 다음에 또 에너지 다소비라고 보면 되겠죠. 여름에 에너지 소비 많죠. 그죠? 에어컨 돌려야죠. 그다음에 뭐 환풍기도 막 돌려야 되고, 뭐 환풍기는 겨울에도 돌리겠지만 하여튼 에너지를 많이 쓰기 때문에 이것이 또 열을 또 내고 높은 에너지 소비가 뭐 또 도시열섬의 기여. 요렇게 세 가지 정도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요렇게 세 가지 정도가 원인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간단하게 썼는데 요런 화살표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화살표 적절히 활용해 주세요. 요런 거, 요런 거. 실제로 이렇게 써도 됩니다. 답지에. 이거 뭐 불투수 면적이 증가함에 따라 냉각 효과가 떨어진다. 이렇게 다 쓰지 말라 그랬죠. 그렇게 뭐뭐 하는데 뭐 그렇게 쓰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개조식으로, 개조식 기억나시죠? 이렇게 쓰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또 추가할 거 있으면 점으로 내용을 추가해주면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은 뭐가 되나? 3번 저기서는 이제 완화 방안을 썼는데 이 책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문제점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자, 여기 소제목이죠. 첫 번째 문제점, 도시열섬 하면은 뭐가 될까요? 자, 이게 좀 신기합니다. 에너지 소비 증가입니다. 즉, 에너지는 도시열섬 현상의 원인이 되면서도 또 결과가 되죠. 더우니까 막 뭐 하다못해 저기 빙과류 아이스크림이라도 많이 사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냉장고, 냉동고 돌리고. 에너지 소비 증가가 가지고 있는 함의는 굉장히 크죠. 여러 가지 악 영향을 끼치죠, 현대 문명에. 그다음에 또 대기 오염이라고 또 적을 수도 있습니다. 대기 오염 그러니까 조금 이상하고, 대기 현상 중에 여름에 우리 뭐 때문에 힘들죠? 밤에 열대야 현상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대기나 에너지는 원인이 되면서 결과이기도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생물상이 변화된다.
그 여름에 특히나 더운 그 도시열섬 현상이 일어난 그 도심 지역에서 살 수 없는 동식물은 어떻게 될까요? 도태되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살고 있는 애들은 이미 적응을 한 거죠. 도시의 더운 기후에. 예. 그래서 아마 그 기후가 되겠죠. 그 기온. 그것이 가장 큰 원인이 될 텐데 거기에 적응한 녀석들만 인간을 포함해서 살아가는 그 일종의 비오톱인 거죠. 도시도. 그리고 또 병해충이 증가할 수도 있고 아무래도 그죠? 그다음에 적응하지 뭐 적응 수종만 번식. 사실 도시에서 볼 수 있는 식물들 이런 거 이미 다 우리 한국의 기후에 귀화가 된 거죠. 다 적응을 완료한 상태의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예.